말씀은 두 주간 저희들이 야고보서 강해를 잠시 멈추었는데 야고보서 사 장으로 다시 갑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칠 절 되겠습니다. 오늘까지 해서 야고보서 사 장 마치고 이제 한 삼 주 내지 사 주 정도 말씀을 전하면 야고보서를 우리가 완전히 다 마무리하게 됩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오 페이지, 삼백칠십오 페이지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칠 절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아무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유하며 장사하여 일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오늘 이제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자랑하니 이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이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어제 오전에 본당에서 고 김영택 집사님 천국 환송 예배를 드렸습니다. 참 많은 성도 여러분들 또 조객들이 참석해 주셔서 서로 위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구월 일일 수요일 오전에 제가 듣기로 김영택 집사님께서 친구분들과 함께 식사하기 위하여 애난데에 있는 식당으로 갔다고 합니다. 차가 도착한 후에 다른 분들은 다 내리는데 뒷자리에 눈을 감고 계셔서 깨우기 위하여 터치했더니 이미 그 한 십여 분 사이에 숨을 거두신 것입니다. 친구분이 이 소식을 딸, 딸에게 전하면서 위로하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호상이야. 그런데 미국에서 태어난 이 딸이 호상이란 한자 표현을 알 턱이 없죠. 그래서 장례를 준비하면서 김인강 목사님께 Pastor, 이게 무슨 뜻입니까? 라고 물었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그것을 쉽게 말하면 blessed passing away, 복된 죽음이다 라고 그렇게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한동안 회자되었던 유행어가 구구팔팔 이삼사란 말이 한동안 카톡을 통해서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구구팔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건강하게 살다가 이삼사, 이삼일 앓고 사 돌아가신다라는 그런 표현이죠. 어떤 의미에서는 모든 우리 어르신들의 로망입니다. 이제 연세가 많이 드신 어른들의 제일 두려워하는 것이 뭐냐면, 어차피 한 번 죽는 것은 인생에게 정한 이치이기 때문에 그것을 누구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마지막을 병들어서 오랫동안 고생하면서 본인도 고생하고 가족들도 고생을 끼치며 그렇게 힘들게 힘들게 생명을 연장하다가 떠나는 것, 이것을 가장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김 집사님의 이 급작스러운 죽음, sudden departure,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 한편으로는 모든 동년배 분들의 부러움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작별 인사를, 굿바이를 하지 못하고서 아버지를 떠나보낸 그 아들과 딸들, 벌써 나이가 오십이 넘은 그 아들과 딸이 그토록 눈물 흘리는 이유가 되기도 했습니다. 어제 천국 환송 예배의 본문 말씀이 시편 삼십구 편이었는데 그 말씀이 어떤 의미에서 오늘 본문 말씀과 너무나도 일맥상통한 면이 있기 때문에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삼십구 편 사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나의 연한의 어떠함을 알게 하사 나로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 저의 인생의 마지막 끝과 저에게 남겨진 이 시간의 길이를 알게 해 주십시오 라고 다윗은 기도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자신의 연약함을 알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합니다. 여기 연약함이란 것, 보통 우리가 연약이다, 약하다 하면 영어로 위크란 단어를 쓰죠. 그런데 사실 히브리 원어의 의미는 영어 성경이 잘 보여주는 대로 fleeting, fleeting이란 말은 화살처럼 빨리 지나가다. 그래서 인생이 덧없다, 안개같이 사라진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우리의 인생은 쏜살같이 빨리 지나갑니다. 이팔청춘 화려한 젊음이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이렇게 인생의 황혼역에 도착할 줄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해가 뜨면 정말 비행기의 이륙을 막을 만큼 앞부분에 도무지 보이지 않는 시야를 가렸던 그 안개가 해가 쨍쨍하게 뜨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사라지는 것. 어떤 의미에서는 이것이 우리의 인생을 가장 잘 보여주는 그러한 그림이라고도 하겠습니다. 천년을 하루같이 보시는 하나님의 눈에는 우리 인생의 길이, 우리 어르신들 아, 너무 인생이 길다 라고 말씀하시지만 천년을 하루같이 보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한 뼘에 지나지 않는다고 성경 말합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은 이 사실을 망각합니다. 마치 자신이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다윗은 이것을 어리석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도 이러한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위하여 그가 기도한 것이 여호와여, 나로 나의 종말과 나의 연한의 어떠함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의 인생이 덧없으며 너무나도 빨리 지나가는 인생임을 알아 남겨진 시간을 주의 뜻대로 지혜롭게 쓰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것은 비단 연세가 많으신 어른들만이 공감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날 때는 순수가 있지만 떠날 때는 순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이 땅의 호흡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의 날마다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이 시편 삼십구 편의 말씀과 유사한 지혜의 말씀이 오늘 본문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나옵니다. 더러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아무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유하며 장사하여 일을 보리라, 돈을 벌겠다라고 말하는 자들아. 십사 절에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어떤 사람이 자신의 사업 구상을, 계획을 밝힙니다. 내가 어느 때에 날짜를 정하고 그리고 준비를 잘한 끝에 어느 도시, 어느 장소에 비즈니스를 열어서 일 년간 열심히 일하여서 많은 돈을 벌겠다. 그렇게 사업 계획을, 구상을 밝혔습니다. 이것을 들은 야고보가 마치 찬물을 끼얹는 것 같은, 요즘 말로 하면 초를 치고 고춧가루를 뿌린 것 같은 그런 말을 합니다. 이보시게 자네는, 당신은 내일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몰라. 내일은 그냥 오늘 이 하루 동안 우리에게 일어날 일들을 알지 못하는 우리가, 더군다나 우리의 인생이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 같은 인생일진데 무엇을 계획하고 무엇을 그렇게 준비하며 산단 말인가? 마치 야고보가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내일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내일에 대해서 준비하고 계획하는 것은 다 부질없다. 그죠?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 그 하루를 마음껏 사는 것으로 족해라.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들리기 쉬운 말씀입니다. 여러분, 과연 야고보가 이러한 의도로 말씀을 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그렇지 않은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첫째로, 계획과 준비 없이 우리가 무슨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과 맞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모든 일을 하심에 있어서 계획하시고 목적을 정하시고 그것을 그대로 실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말씀 중에 하나가 이사야 십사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이것이란 말은 하나님께서 그 당시 세계 열강, 세계 강대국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그날을 어떻게 다스리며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을 하신 후에 주신 말씀입니다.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여러분, 여기 경영이란 말이 나오죠. 우리가 보통 경영하면 당장 떠오르는 영어 단어는 매니지먼트입니다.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그것을 통하여서 수입을 벌어들이는 것, 회사를 운영하는 것, 이것이 경영이라는 말의 우리가 이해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영어 성경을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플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히브리 원어의 정확한 뜻입니다. 매니지먼트가 아니라 플랜입니다. 또한 purpose, 목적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 하나님은 모든 일을 할 때 온 세상을 향하여서 당신의 뜻과 목적을 정하시고 계획을 세우시고 그 목적과 계획대로 그대로 실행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어느 순간에 충동이 일어나니까 한번 해보자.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생이 바로 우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디엔에이 속에는 하나님이 심겨놓으신 바로 이 모습, 성품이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모든 일을 할 때에는 반드시 크든지 적든지 간에 목적을 세우고 계획을 세우고 치밀하게 준비하여서 일하는 것, 이것이 옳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이것은 야고보의 말한 근본 의도와 맞지 않습니다. 얼핏 보면 너희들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한다. 너희 인생이 무엇이냐? 잠시 보이다가 햇빛이 나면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인생인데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얼핏 보면 좀 우리 인생의 허무함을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말씀의 초점은 무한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생이 유한한 존재임을 인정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의 시간을 최선을 다하여 감사하며 겸손히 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 사실을 망각합니다. 자신에게 많은 시간이 주어져 있고, 아니 심지어는 그가 살아가고 그가 행하는 것들을 보면 마치 죽지 않고 영원히 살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또한 모든 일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나의 능력으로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이것을 십육 절에 보면 허탄한 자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교만한 자랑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지적하기 위하여 한 표현이 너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한다. 너희 인생이 무엇이냐? 잠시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 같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런 어리석음을 잘 보여주는 사람이 예수님의 비유에 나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한 부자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어느 해에 밭의 소출이 너무나 풍성하여서 더 이상 쌓아둘 데가 없을 정도로 많은 수입을 거두었습니다. 그러자 곡간을 헐고 있는 창고로서는 감당할 수 없어서 헐어버리고 몇 배로 큰 웨어하우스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모아들인 모든 곡물뿐만 아니라 값진 재산들을 거기에 가득 채웠습니다. 보았더니 얼마나 기분이 좋은 줄 몰라요. 그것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영혼에 스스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이렇게 쌓아두었으니 이제부터는 마음껏 먹고 마시고 이것을 즐기자. 그런데 이 사람의 영혼을 향하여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영혼에 주신 말씀으로 바꿔서 한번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You fool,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일도 아닙니다. 당장 오늘 밤에 내가 내 영혼을 찾으려니 그러면 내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여러분, 이 부자가 어리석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부자 되는 것, 돈을 많이 모으는 것, 그것이 잘못 아닙니다. 이 부자가 어리석은 것은 마치 자신이 영원히 살면서 이 모든 것을 자신을 위하여 다 누릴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쌓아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밤에, 오늘 밤에 하나님이 부르시면 그 쌓아둔 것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여러분, 혹시 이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심령 속에 들려주시는 음성이 아닌지 여러분 진지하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이 말씀, 예수님과 야고보의 말씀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무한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생이 얼마나 유한한 존재임을 날마다 날마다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기도와 연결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나에게 주어진 이 하루에 대하여 최선을 다하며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 하루가 내일은 없다. 오늘 이 하루가 어쩌면 나의 인생에 주어진 마지막 하루, 마지막 시간임을 알 때에 어떻게 여러분 이것을 허투루 보낼 수 있겠습니까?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 그것을 위해 쓸 것입니다. 오늘밖에 남지 않았는데 그래도 여러분 싸우겠습니까? 그래도 미워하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며 축복하며 격려도 모자라는 것이 바로 오늘 하루입니다. 잠자리 들었는데 새벽에 아침에 눈이 떠지면서 잠자리에 일어난다면 하나님께서 하루 더 살 수 있는 시간을 연장해 주셨다는 심정으로 삶의 희열을 느끼며 벅찬 가슴으로 주어진 그 하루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정말 사랑하며 가치 있는 일을 위하여 이 하루를 쓰리라. 이것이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너희 인생이라고 한 이 말씀의 근본 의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식사하기 전에 보통 미국에서는 에피타이저가 나옵니다. 에피타이저는 이 메인 메뉴가 나오기 전에 잠시 허기진 것을 살짝 채우는 것입니다. 에피타이저를 그냥 배불리 먹어버리면 진짜 메인 메뉴를, 메인 푸드를 먹지 못합니다. 사실 지금 야고보가 말한 이 모든 말씀, 이것은 에피타이저입니다. 진짜 그가 하고 싶은 말씀을 하기 위하여 그가 이 깔아놓은 것입니다. 진짜 야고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Main theme은 뭐냐? 바로 야고보서 사 장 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오늘. 여러분, 우리 한글 성경을 읽다 보면 이 말씀의 의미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야고보가 이 말씀을 한 그 의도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영어 성경을 보면 야고보가 한 이 말씀의 의미가 정확하게 드러납니다. Instead, 대신에 자신이 영원히 살 것처럼, 자신의 뜻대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처럼 허탄한 자랑을 하며 사는 이 교만한 악을 버리고 그 대신에 너희들은 이렇게 말해야 된다. You ought to say. 너희들이 뭐라고 말해야 되느냐? If it is the Lord's will. 만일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가 살 것이고 우리가 살 것이고 사는 것도 주의 뜻이요, 주께서 오라시면 그것도 주의 뜻이요, 우리 주님의 뜻이면 내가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고 주의 뜻이 아닐진데 그 모든 것들은 할 수 없습니다. You ought to say, if it is the Lord's will. 언제나 주의 뜻을 앞세우라는 말입니다. 야고보는 우리가 무슨 일을 계획하고 비즈니스를 준비할 때 철두철미하게 계획하고 준비하는 것에 대해서 시비를 걸지 않습니다. 야고보의 문제의 초점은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언제나 먼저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 출발점에서 시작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차적으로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의 일차적인 것은 모든 일은 선한 의도와 목적에서 시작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악한 목적과 의도는 선하신 주님의 성품과 배치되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면 내가 선한 의도와 선한 목적을 가지고 했다고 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되어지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선한 의도와 목적, 그리고 이것이 주님의 말씀과 어긋남이 없다 할지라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목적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언제나 우리가 모든 것 앞에 반드시 고백하고 두어야 할 것은 뭐냐? 주님의 뜻입니다. 여기 주님의 뜻이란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주님의 허락하심입니다. 언제나 주권자이신, 내 인생의 주인 되신, 만물을 다스리시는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그분의 뜻과 그분의 허락을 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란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신의 계획과 뜻을 세우고 진행함에 있어서 반드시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한 예를 저는 로마서에 나타난 바울의 로마 교회 방문 계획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에 로마서 편지를 보내면서 자신이 로마 교회에 방문하여서 성도들과 교제하기를 원한다 라고 씁니다.
왜 방문하기를 원하느냐? 그것은 바울의 선교 계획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의 인생 삼십 년 동안 예수 믿고 사도로 부름받은 이후에 예루살렘으로부터 비롯하여서 그 사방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마지막 남은, 남은 선교지는 그 당시 지중해 중심의 세계에서 서쪽의 땅끝으로 여겨졌던 서바나였습니다. 서바나, 오늘로 말하면 스페인이죠. 이베리아 반도입니다. 그 지중해 서쪽 끝에 있는 땅끝으로 인식되었던 서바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그 중간 지점에 있는 로마 교회의 기도와 물질의 협력이 반드시 필요했기 때문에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로마 교회를 방문하기를 원한다고 편지에 썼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것을 쓰면서 뭐라고 말하는가? 로마서 일 장 십 절입니다. 어떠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의 증인이 되라 하신 것이 주님의 명령이요 뜻입니다. 바로 그 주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하여서 바울은 서쪽 땅끝으로 인식되었던 서바나로 복음을 전하러 가기를 원하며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러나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 길이 열리기를 원한다. 영어 성경을 보면 The way may be opened for me. 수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와 목적이라도 주님께서 열어주지 아니하시면 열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본인이 노력합니다. 준비합니다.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러나 최종적으로 by God's will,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 길이 나에게 열려지도록 I pray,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것이 주의 뜻이니 반드시 이루어 주옵소서. 안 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보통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주님의 뜻 안에서 그것이 주님의 주권적인 허락하심에 의해서 열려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아무리 선한 목적이라도 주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주님이 특별히 우리가 모르는 주님의 특별한 그러한 뜻에 근거하여서 주께서 열어주지 아니하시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보기에는 우리의 기도가 당장 응답되지 않고 열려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통하여 또 다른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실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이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성도의 귀한 삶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날마다 크고 작은 모든 일에 대하여 우리는 선택의 결정의 순간에 항상 놓입니다. 물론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것이 내 뜻이니라 라고 응답 주시는 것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는 응답이 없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것이 진정 하나님의 선하신 의도와 목적과 부합될 때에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 하나님께서 주의 뜻에 의해서 그것을 열어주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또 다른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길을 예비하시고 열어놓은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묵묵히 그것을 바라보는 그러한 결단을 하는 것, 이것이 성도의 합당한 믿음의 삶입니다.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시는, 뭐 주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것이 대단히 큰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사소한, 굳이 이것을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께 물을 필요가 있느냐 하는 부분까지도 주님, if it is your will, the Lord's will, 주의 뜻을 구하면서 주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